테슬라의 analyst인 게리 블랙은 투자자의 날에 대해 견해가 다릅니다. 월스트리트 투자자들은 크게 인상을 받지 못했지만 자기는 25,000불 전기차가 양산되면 엄청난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총 10모델의 생산으로서 2천만 대 2030년까지 도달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GM의 자율주행 로보택시 서비스가 2022년 20억 달러에 가까운 비용을 지출하고 큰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였습니다. 그래서 2023년에 비용 절감 목적으로 투자를 축소할 거라고 발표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정리해고도 하고 생산 투자를 축소하는 거 보니 GM의 어려운 상황이 도달한 것 같습니다. 테슬라 사이버트럭은 pre-order가 100만 대가 돌파하여 조만간 200만 대가 도달할 것 같습니다. 이거에 대한 열성 팬이 엄청납니다. 사이버트럭이 올해 생산되면 수요는 걱정할 필요가 없고 양산으로서 delivery를 하면 테슬라 주가에 엄청난 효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. 테슬라는 buy and hold입니다. 엄청난 주식입니다.